안녕하세요, 팀넘나입니다. 십일월 사일 KBL 국내 남자농구, WKBL 국내 여자농구 각 한 경기씩 두 경기 분석 준비했습니다. 프로토 팔십칠 회차 대상 경기이고요. 전 톡방에서 모든 경기에 대한 분석을 공유하고 있기 때문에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들이나 픽이 궁금하신 분들은 카카오톡 가족방 참여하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내용 중 이견이 있으시거나 궁금사항이 있으실 경우 댓글 남겨주시거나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문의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 목요일 십구 시 대구 실내체육관에서 펼쳐지는 대구 한국가스공사 페가수스와 서울 삼성 썬더스의 시즌 두 번째 맞대결. 자, 지난 첫 맞대결에서는 까공 홈에서 구십오 대 팔십육으로 가스공사가 구 점차 승리를 따냈는데요. 전반까지 팽팽한 승부를 치르다가 후반이 되면서 멋지게 리드를 잡은 까공이 끝까지 리드를 지켜냈던 경기로 신인인 신승민의 활약이 돋보여서 인상 깊었던 경기였습니다. 다만 다시 붙어서 신인에게 또다시 기대를 걸기란 도박수죠. 어쨌든 이 팀의 핵심 멤버들이 활약해줘야 하는데 아무래도 인수 과정에서 몸 상태 만들기가 힘들었던 터라 팀 전체적으로 다들 상태가 안 좋았던 까공입니다. 뭐 부상도 있고요. 자, 스코어 차가 꽤 나긴 했지만 시소 게임 속에서 삼성이 다소 성급했을 뿐이고 까공이 차분하게 기회를 득점으로 연결했는데 뭐 이 또한 결과론적으로는 삼성이 더 못하고 까공이 더 잘한 것은 맞습니다만 결과론의 결과론적으로 어, 삼성이 공리 허용 많았던 거 차치하더라도 슛이 그렇게 안 들어가서는 어떤 팀도 못 이기는 거죠. 하지만 삼성 슛의 반등을 이번엔 기대한다? 음, 아니요, 그건 또 아니죠. 임동섭을 예를, 예를 들어 말씀드리자면은 이게 제가 선수 하나를 비하하는 건 아니고 연봉 대비해서 활약이 아쉬운 게 사실이니까요. 수비도 안 되는 딱 삼 점 일 툴인데 그마저도 한 시즌에 얼마나 터질 수 있는지 우린 봐왔죠. 근데 삼성 지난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달리 대안도 없다는 것이 삼성이 올 시즌 하위권 평가에서 벗어날 수 없는 이유라 또 말씀드립니다. 지금 슛 되는 선수가 없습니다. 국내 선수 중에서 김시래와 이원석 정도만이 제구실을 하는 느낌입니다. 이건 뭐 감독도 어쩔 수 없는 문제지만 차라리 삼성 팬들 입장에서는 지더라도 이원석을 끝까지 코트에 세우고서 져라, 이런 의견이 나오는 게 아예 이해가 안 된다 할 수는 없겠죠. 자, 양팀의 경기 예상이 아닌 이런 얘기를 하는 이유는 까공 역시 경기력이 좋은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뭐 애당초 어렵게 시작한 데다 정효근 이탈로 인해 시즌 플랜 자체가 망가진 것 고려했을 때 현 시점 가스공사는 올라올 것이라 저는 예상하고 삼성은 어쩌다 한 번의 뽀록을 기대하는 수준이란 평가. 요약하자면은 요약하자면 부상, 부진 매치업. 여기서 저는 보통 어떤 선택을 하는가? 부진팀을 택합니다. 자, 부상은 선수 복귀, 복귀 전까지는 안 보면 돼요. 근데 부진, 부진은 반등을 기대하는 건 아니지만 반등의 확률이 있죠. 뭐 부상 중에도 뜬금 새로운 선수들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아까 위에 말씀드렸던 신승민도 그렇고, 뭐 같은 신인 양준우, 그리고 베테랑 조상열이 그러했던 지난 삼성전의 까공 선수들입니다. 하지만 또다시 해당 선수들이 해주어 하길 기대한다. 글쎄요. 삼성 선수들 슛감 반등 기대, 기대하기도 역시 어렵지만 차라리 삼성 쪽에 걸어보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이원석이 리바의 의욕 보이면서 득점 가담해주고 힉스가 파울 트러블 주의하면서 김시래와 시너지를 낼 수 있다면 외곽이 어느 정도만 반등해도 최소한 지더라도 직전 경기만큼의 스코어 차이는 안 날 거라는 판단. 만약 삼성이 좀 과하게 기울어진 역배당 받는다면 다소 너끈하게 책정된 기준점을 등에 업고 프렌으로 접근하는 것이 제 결론인데, 자, 두구두구 하면서 배당 확인해 봤는데요. 아, 이제 쉽진 않네요. 기준점이 너끈하지 못했어요. 다만 선택지 하나는 줄일 수 있었습니다. 아니, 둘을 줄였죠. 어차피, 어차피 두 팀 모두 어려운 상황에서 패스, 패스해도 되는 경기, 패스해도 되는 경기, 패스하는 게 사실 좋지 않나 싶은 경기. 근데 배당, 가스공사의 일 점 사육 배당, 이걸 굳이 탐하지 않겠다. 자, 당연히 일반승의 일 점 사육을 못 보는데, 일반승도 못 보는데 마헨도 선택지에서 제외되는 거죠. 자, 당연히 승사이드, 마헨사이드 제외되면은 나머지는 이제 패사이드, 그리고 프렌사이드. 자, 이 경기 걸으면 걸렀지 이거는 못 봐요. 이거는 볼 수 있느냐? 이것도 굳이 안 봐도 되긴 하는데 굳이 둘 중에 하나 고른다면은 얘는 확실하게 제외되는 거고, 얘는 굳이 싶다면은 자, 걸으면 걸렀지 가스 쪽 사이드로는 보지 않겠다. 이렇게 결론 내리다 보니까는 저는 패스 오어 삼성 역승 삼 점 이 점 오 프렌승, 차라리 이쪽에 보는 게 낫다 생각해요. 어차피 둘 다 어렵습니다. 그럼 조금 더 배당해서 가치 있는 쪽, 예? 부러지더라도 똥배가 부러지느니 역배 물고 부러지는 게 낫다 싶은 심정. 저는 가치가 여기 있다 판단했습니다. 베팅을 할 거라면 패스 안 하고, 이렇게 요약을 해봤습니다.
자, 십일월 사일 목요일 십구 시 아산 이순신체육관에서 펼쳐지는 아산 우리은행 오리온과 청주 케이비스타즈의 시즌 첫 맞대결입니다. 올게 왔군요. 빅매치. 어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여농판 승패 라인은 사실 정해져 있다고 말씀드렸죠. 애당, 애장, 애당초 여동, 여농판, 자, 신한은행이 크랙으로 올라설 수 있을지도 모르지만 현 시점에서 어차피 이 강은 우뱅 김밥 양강 체제죠. 이 강, 이 중, 이 약으로 가닥 나와 있으니까요. 뭐 <laughs> 여느 때와 마찬가지로. 근데 같은 클래스에 속해 있는 두 팀이 붙네요. 그것도 이 강이 때문에 배팅은 어려울 수 있겠지만 경기는 재미있겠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현 시점에서 우뱅 쪽으로 추가 다소 기울어져 있다는 느낌이 드는 게 역시 맞겠죠. 왜냐, 김밥. 강이슬의 슛 컨디션은 차치하더라도 일단 염윤아가 없는 게 큽니다. 자, 박지수 역시 풀 컨디션으로 뛰는 것도 아니고요. <clears throat> 뭐 박지수야 뭐 그럼에도 제 몫은 해주는 여농판 치트키니까 치트, 치트키긴 하지만은 팀 차원적으로 김밥이 마이너스 나는 건 확실하죠. 자, 박혜진 폼도 좋아 보여서 염윤아가 앞선 수비를 해줘야 되는데 당장 그게 없다는 것, 염윤아가 없다는 것. 지난 경기에서 김민정의 활약도 솔직히 기대하긴 어렵죠. 이게 우뱅 상대로 매치업 우위를 점하지도 못하고 애당초 우뱅이 김민정을 그대로 내버려둘 리도 없고요. 자, 위에 말씀드렸던 강이슬. 강이슬이 폭발한다면 모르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조직력이 앞서는 우뱅이 이번 일 라운드에서는 먹고 들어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일단 강이슬이 그 직전에 어디였더라? 구슬 없는 하뱅 상대로 보여준 모습이 일단 그 근거로 강이슬이 안, 폭발하지 않을 거라는 근거로 삼고요. 진짜 이 강 양팀의 진검승부는 이 라운드부터가 아닐까 하는데 사실 조직력에 기대는 거지 우뱅도 힘든 건 맞습니다. 맞아요. 김정은의 컨디션에 뭐 박지현도 부상이라 휴식 줄 것 같은데, 왜냐면은 이제 위성우 감독도 지난 플레이오프 때 당한 굴욕이 있는 터라 부상자 관리 잘 해주겠죠. 자, 지난 붕크전이야 압살했다지만은 여전히 로테 자원이 부족한 건 사실입니다. 우뱅 역시. 그리고 우뱅 역시 어, 뭐 케이비의 김민정이 그러하듯이 우뱅은 나윤정이 또 연속으로 터진다 장담 못하죠. 이 분크 허술한 수비 상대로 올린 스탯은 보정이 되어야 할 테니까요. 어차피 저는 조직력도 조직력이고 제가 예상하는 거는 김밥이 케이비가 박지수를 진심 전력으로 맞부딪혀서 기용하지 않을 것이란 예상으로 우뱅 쪽으로 보고 있을 뿐입니다.
박지수가 지금 허리가 아픈 상황인데 뭐 진심 전력으로 맞부딪혀서 뭐 삼십칠 분 뛰게 하고 뭐 그러지 않을 거라는 생각. 어, 어차피 지금 박지수 하나 막기도 벅찬데 강이슬이나 뭐 희진이나 다른 선수들도 리바운드 하나 따려고 열심히 하긴 할 거예요. 근데 여기서 강이슬이 삼 점 터지면은 우뱅 가드들 진짜 죽어날 각오 해야 됩니다. 죽어날 각오 해야 돼요. 근데 말하다 보니 이게 박지수의 가용 기용되는 타이밍은 어느 정도 제한이 있을 거고, 강이슬 저번 경기 구슬없던 하뱅에서도 고전했던 득점력을 제대로 보여주지 못했던 강이슬이 우뱅 상대로 잘한 기억이 썩 많진 않네요. 얘기하다 보니까는. 그래서 다시금 우뱅도 어려운 건 맞습니다만 우뱅 쪽으로 마음을 굳히려고 합니다. 자, 전 시즌 우뱅 높이 감안해서 허예은, 심성영 둘 다 스타팅 빠지고 염윤아만 쓴 적도 많은데 염윤아가 못 나온다면 결국 허심을 많이 쓸 수밖에 없는데 김밥 앞서는 더 죽을 각오해야 돼요. 더 죽을 각오해야 돼요. 근데 우뱅은 따, 딱히 뭐 반등을 안 해도, 안 해도요. 자, 앞서 말씀드린 대로 김밥 역시 경기를 잡을 만한 요소는 있습니다. 치트키 박지수를 앞세워 강이슬의 폭발. 하지만, 하지만 말처럼 쉽지가 않다. 빠질 수 있는 구멍이 우리은행이 더 적다 봅니다. 분명 이렇게 나오면은 김밥이 이기는 거죠. 김밥이 이기는데 이거 쉽지가 않다. 그리고 이거는 제한적일 것이다. 때문에 쉽지 않다. 때문에 시즌 초반 이 두 팀이 맞붙어서 빠질 수 있는 구멍은 우리은행이 더 적다고 봅니다. 우리은행이 빠질 게 한 세 구멍 정도 되면은 김밥은 한 다섯 구멍 정도 되는, 확률적으로 한 네 구멍? 이 정도? 예. 구멍이 더 많으면은 빠질 확률이 더 높겠죠. 때문에 전 보다 더 빠질 구멍이 적은 우뱅 쪽으로 이 초반 라운드에서는 우뱅 쪽으로 접근하는 게 맞다 생각을 합니다.
자, 이상으로 십일월 사일 국내 남자 농구, 여자 농구, KBL, WKBL 두 경기 분석 마쳤고요. 영상에 없는 다른 종목 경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하단 고정 댓글에 카톡 링크를 통해 보내주시면 가족방 참여하셔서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그 영, 가족방 참여에는 어떤 조건도 필요하지 않기 때문에 편하게 문의 주십시오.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며 유익하게 봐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고 부탁드리고요. 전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